니는 좀 다르게 살아줬으면 좋겠다. 세상 더러운 거는 너 아버지하고 내가 다 짊어지고 갈게. 너는 그런 더러운 거 묻히지 말고 살으리. 어? 내하고 네 아버지하고 못한 걸 너는 할 수 있지? 응? 내 마지막 부탁이다. 네. 그래. 고맙대. 야, 먹자. 응? 다 굳어버린다. 난 여기서 볼일 볼 테니까 너는 그만 학교 가거라. 응?
정말 괜찮으시겠어요?
아무, 김 기사가 곧 올 기야.
할아버지,
아,
어제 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악성 종양도 치료만 잘 받으면 나을 수 있대요.
그래?
의학은 지식일 뿐이고 기적이란 게 있대요.
그 친구가 누군지는 몰라도 똘똘하네. 인명은 제천인 기라. 사람 목숨은 하늘이 정하는 기라.
할아버지도 그렇게 생각하세요?
아무,
그럼 이따가 봬요.
그래, 가봐. 저놈아가 10살만 더 먹었으면 얼마나 좋겠노.
회장님이 사라지셨다니 그게 무슨 말입니까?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합니까? 오토바이라고요? 이놈의 자식이. 알았으니까 일단 주위부터 찾아보세요.
무슨 짓이야?
너무 그러지 말어. 거래처에서 계약관계로 왔다고 했으니까.
무슨 일로 온 거야?
자기 오늘 아침도 못 먹고 나갔잖아. 내가 초밥 좀 만들어 왔어.
알았으니까 그만 나가봐. 그만 나가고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. 두 번 다시 이런 짓 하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.
나도 알아. 알았으니까 얼굴 좀 풀라고. 나도 한 번쯤은 자기 회사에 와보고 싶었단 말이야. 자기가 어디서 일하는지 어떤 방에서 일하는지 얼마나 궁금했는지 알아? 10년 넘게 가까이 있으면서도 한 번도 이런 거 해본 적 없잖아.
봤으면 그만 나가봐.
치, 딱딱하긴. 근데 <laughs> 자기 방 되게 좋다.
네.
여보.
밖에 박비서 없길래 그냥 들어왔는데 손님이 계시네요.
아, 그 인천 공장 원유 거래처 손님이야.
안녕하세요.
아, 그럼 그렇게 알고 세부적인 것은 실무자와 미팅을 따로 잡도록 하죠.
네. 그럼 나중에 뵙겠습니다. 반가웠습니다, 사모님.
거래처 손님이 화려하네요.
그런 것까지 걱정이야. <clears throat> 웬일이야 당신?